안녕하세요, 아쌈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오늘은 고양이가 있는 미니어처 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엔 지점토가 아니라 석분점토를 사용해 봤는데요. 손으로 조형할 때는 지점토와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는데 사포질할 때는 조금 더 섬세하게 조각되는 느낌이었어요. 다만 아주 미세한 차이이기 때문에 혹시 영상을 보고 해보실 분들은 굳이 비싼 석분점토 말고 지점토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고양이 귀를 다듬어주고 앞발도 붙여보겠습니다. 틈이 생기지 않게 잘 연결해주고 꼬리도 붙여줍니다. 이번엔 소파입니다. 시트는 네모난 모양으로 약간 도톰하게 잘라줬어요. 팔걸이도 함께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등받이입니다. 모서리를 조금씩 잘라냈고요. 등받이와 자석을 잘 연결해줍니다. 틈이 생기지 않게 꼼꼼하게 연결하는 게 중요해요. 등받이는 동그랗게 다듬어주고 팔걸이도 잘 붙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다듬어줍니다. 이건 소파 다리예요. 조금 넉넉하게 잘라준 뒤에 건조 후에 사포로 길이를 맞춰줄 거예요. 다음은 탁상 조명입니다. 먼저 받침대를 만들고 기둥을 만들어줍니다. 받침대 중심에 꽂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잘 연결해줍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건 감자떡 같지만 낮은 티테이블이에요. 이건 상판이고요. 이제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다리는 이렇게 대충 잘라놓고 나중에 사포질해서 다듬어 줄 거예요. 테이블 위에 올릴 컵도 만들어줍니다.
작은 접시도 만들고 접시 위에 올릴 빵과 딸기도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 화분입니다. 화분 내부를 눌러서 다듬어주고 식물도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마른 다음에 접착제로 붙여줄 거예요. 작은 룸슈즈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발을 넣을 구멍도 내주고 잘 다듬어 완성합니다. 귀엽죠? 그 다음은 낮은 책장을 만들 거예요. 우선 구조에 맞게 점토를 자릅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모두 잘라놓은 다음에 나중에 이런 식으로 조립할 예정입니다. 다 붙이고 나면 이런 느낌이겠죠? 책장에 넣을 작은 책들도 여러 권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조각들을 모두 만들었고요. 조금 두꺼운 조각들이 있어서 일주일 정도 충분히 말려줬어요. 이제 사포로 형태를 다듬어 볼게요. 댓글에 이 사포질 과정을 생략해도 되냐는 질문이 많았는데요. 이건 자기만족의 영역이라서 사실 선택이에요. 저는 꼭 사포질을 해서 원하는 형태로 다듬어야 만족스럽더라고요. 근데 너무 힘들긴 합니다. 지점토 조각들이 매끈해졌습니다. 확실히 형태가 정돈된 느낌이죠? 귀엽네요. 먼저 티테이블 상판과 다리를 붙여보겠습니다. 접착제를 살짝 바른 다음 위치에 맞게 부착합니다. 그 다음은 소파 몸통과 다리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죠? 저는 오늘도 아크릴 과슈를 사용해서 채색해 보겠습니다. 아크릴 과슈는 일반 아크릴 물감과 사용법이나 특징이 비슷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매트한 질감이에요. 저는 이 매트한 느낌을 좋아해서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영상을 올릴 때마다 물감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요. 말로 설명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 상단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물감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꼼꼼하게 채색한 책장 조각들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약간의 이격은 있지만 흐린 눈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나머지 조각들도 열심히 칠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톤 다운된 컬러들을 사용했어요. 조각들이 워낙 작다 보니 손이 바들바들 떨리네요. 접시를 채색합니다. 빵도 굽고 딸기도 채색합니다. 잘 구워진 빵과 딸기는 접시 위에 올려놓고 순간 접착제로 고정해 두었습니다. 룸슈즈는 안쪽까지 꼼꼼하게 칠해줬고요. 이 시계는 나중에 추가로 만든 거라 영상에 담진 못했는데요. 벽에 걸어두는 용도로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제 고양이를 칠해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치즈냥이를 제일 좋아해요. 이 노랑노랑한 털 색깔이 너무 귀여워요. 콩알 같은 눈을 그리고 주둥이도 그려줍니다. 코도 그리고 귀 안쪽은 핑크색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귀엽죠? 책장에 꽂을 책들도 형형색색 알록달록하게 칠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탁상 조명입니다. 먼저 바디를 채색해주고 종이를 잘라 갓을 만들었어요. 동그랗게 붙여준 다음 천으로 된 더스트백을 잘라 종이틀 위에 덧씌워줬습니다. 이제 탁상 조명을 밝혀줄 전구를 준비해 볼게요. 꼬마 전구에 피복을 살짝 벗긴 다음 건전지 케이스에 연결해줍니다. 절연 테이프로 고정해두면 완성! 불도 잘 들어오네요. 전구와 바디는 얇은 철사로 고정해줍니다. 철사를 동그랗게 말아서 갓 안쪽에 밀어넣고 바디 위에 씌워주면 조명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채색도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소품이 완성됐으니 우드락으로 방 구조를 만들어 줄 거예요.
바닥은 아이스크림 막대를 잘라서 강마루 느낌을 내봤습니다. 디오라마용 강마루 재료를 따로 팔긴 하던데 그걸 살 걸 그랬어요. 이게 네모 반듯하게 자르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열심히 잘라서 하나하나 붙여줬습니다. 마루를 붙이는데 뭔가 셀프 인테리어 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채색은 취향에 맞게 어두운 나무색으로 해줬고요. 우드락 옆면이 조금 지저분해서 옆면에도 나무를 덧붙여서 마감해줬어요. 몰딩도 만들어서 하얗게 채색했고요. 위치에 맞게 붙여줍니다. 이제 벽지 작업을 해줄 차례예요. 우드락에 제본풀을 넓게 바르고 미색이 도는 켄트지를 붙여줬습니다. 뒷면은 접어서 마감했고요. 전구가 통과할 수 있도록 구멍도 하나 뚫어준 다음에 벽을 바닥과 연결했습니다. 벽이 살짝 허전해 보여서 원래 계획엔 없었지만 창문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창틀 역시 아이스크림 막대를 잘라서 사용했고 밤하늘 풍경을 그려서 준비했습니다. 밤하늘 그림 위에 창틀을 덧대어 붙여줍니다. 창문을 벽에 붙입니다.
아까 뚫어둔 구멍으로 꼬마 전구를 통과시켜 줄게요. 이제 오브제들의 자리를 잡아서 하나씩 배치해 보겠습니다. 나머지 벽도 붙이고 시계도 벽에 달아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가 있는 미니어처 방 완성입니다. 보존을 잘하려면 레진 코팅을 해주는 게 좋긴 한데요. 이번 작업은 코팅하지 않은 질감이 더 마음에 들어서 따로 레진 처리는 하지 않았어요. 대신 작은 충격에도 쉽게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조심히 다뤄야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